에스테르기의 말씀입니다. 그 무렵 에스테르 왕비가 죽음의 공포에 사로잡혀 주님께 피신처를 구하였다. 그러고 나서 이스라엘의 주님께 이렇게 기도드렸다. 저의 주님, 저희의 임금님, 당신은 유일한 분이십니다. 외로운 저를 도와주소서. 당신 말고는 도와줄 이가 없는데 이 몸은 위험에 닥쳐 있습니다. 저는 날 때부터 저희 가문에서 들었습니다. 주님, 당신께서 모든 민족들 가운데에서 이스라엘을, 모든 조상들 가운데에서 저희 선조들을 영원한 재산으로 받아들이시고 약속하신 바를 채워주셨음을 들었습니다. 기억하소서 주님, 저희 고난의 때에 당신 자신을 알리소서. 저에게 용기를 주소서. 신들의 임금님, 모든 권세의 지배자시여, 사자 앞에 나설 때 잘 조화된 말을 제 입에 담아주시고 그의 마음을 저희에게 대적하는 자에 대한 미움으로 바꾸시어 그 적대자와 동조자들이 끝장나게 하소서. 당신 손으로 저희를 구하시고 주님, 당신밖에 없는 외로운 저를 도우소서. 당신께서는 모든 것을 알고 계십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청하여라, 너희에게 주실 것이다. 찾아라, 너희가 얻을 것이다. 문을 두드려라, 너희에게 열릴 것이다. 누구든지 청하는 이는 받고, 찾는 이는 얻고, 문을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다. 너희 가운데 아들이 빵을 청하는데 돌을 줄 사람이 어디 있겠느냐? 생선을 청하는데 뱀을 줄 사람이 어디 있겠느냐? 너희가 악해도 자녀들에게는 좋은 것을 줄 줄 알거든 하늘에 계신 <clears throat> 너희 아버지께서야 당신께 청하는 이들에게 좋은 것을 얼마나 더 많이 주시겠느냐? 그러므로 남이 너희에게 해주기를 바라는 그대로 너희도 남에게 해주어라. 이것이 율법과 예언서의 정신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예, 오늘 그 매일 독서 묵상해 보니까 아주 재미있는 글이 하나 실려 있었는데요. 어떤 노부부가 있었는데 육십 대 된 노부부인데 동갑내기라고 그래요. 그래서 그 두 부부가 굉장히 그 열심한 신자인데 하루는 남편이 하느님께 기도를 했습니다. 아, 나는 맨날 동갑내기 부인하고 살아서 그게 불만인데 좀 젊은 부인하고 좀 살고 싶습니다. 그랬더니 하느님이 몇 살이나 어린 부인하고 살고 싶으냐? 삼십 살 어린 부인하고 살고 싶습니다. 그랬습니다. 그러냐? 워낙 열심한 사람이기 때문에 하느님이 그 부탁을 들어주셨어요. 그래서 그 다음날 일어나 보니까 부인이 삼십 살 어린 부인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깜짝 놀랐는데 부인이 바뀐 게 아니라 자기가 구십 살이 돼버렸어요. 재밌는 얘기죠? 우스갯소리죠. 예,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가 어떤 자세로 해야 될까? 오늘 독서에서는, 복음에서는 그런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 청하여라, 구할 것이다. 찾아라, 얻을 것이다. 문을 두드려라, 열릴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사실 기도라는 것이 그렇습니다. 여러분들은 기도를 할 때 어떤 마음가짐으로 무엇을 기도하는지 모르겠는데 대부분 많은 분들이 뭔가 하느님이 해주시기를 바라고 뭔가 해결해 주시기를 바라는 경우가 많습니다. 물론 살다 보면 인간의 힘으로 할 수 없는 일들이 너무나 많고 또 절박한 일들이 많기 때문에 그래서 하느님께 원하는 것도 많을 수 있죠. 그런데 사실은 하느님께서 이런 모든 것에 대해서 우리가 원하는 대로만 들어주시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그렇다고 해서 한 번도 안 들어주신 적은 없는 것 같습니다. 다만 우리가 너무 인간적으로 욕심을 부리거나 혹은 내 자신에게 정말 그게 필요한지 생각도 안 해보고 당장 급하니까 이렇게 기도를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대부분 많은 분들이 하느님께서 내 기도는 잘 안 들어주신다 그러는데 사실은 하느님께서는 이미 다 들어주고 계십니다. 아, 다른 복음에 보면 예수님께서 기도에 대해서 가르치시면서 너희는 기도할 때에 이방인들처럼 빈말을 되풀이하지 말아라. 하느님께서는 너희가 청하기도 전에 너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이미 알고 계신다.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저도 이 말씀에 대해서 전적으로 동감을 합니다. 사실은 저도 무슨 기도 드릴 때 뭘 이렇게 해주십시오, 저렇게 해주십시오, 그렇게 기도를 드리진 않지만 이제껏 살아오면서 하느님께서는 제가 원하는 것보다 훨씬 더 잘 그 기도를 다 들어주셨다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지금 당장 죽어가는 사람을 살려주십시오, 살려주십시오 했다고 그래서 살려주는 것은 아니었지만, 그러나 지내놓고 보면 하느님께서는 내가 청하는 것보다 오히려 과분하게, 분에 넘치게 많은 것을 들어주셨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어떤 의미에서 보면 기도할 때 남사스럽게 요거 해주십시오, 저거 해주십시오 그렇게 못하겠더라고요. 여러분들도 아이들을 키워봐서 잘 알 겁니다. 꼬마였을 때는 뭐 사달라는 것도 많습니다. 저거 사달라, 이거 사달라. 물론 그 꼬마들이 부탁하는 게 뭐 불가능한 게 아니죠. 뭐 과자 사달라, 장난감 사달라, 뭐 사달라. 어, 물론 그때마다 부모로서 뭐 다 사줄 수도 있겠지만 경우에 따라서는 그 자녀를 위해서 어, 사주지 않을 때도 있을 겁니다. 그리고 그 아이가 이제 철이 들면 이제 드디어 부모 마음을 알게 되고, 그래서 부모를 눈치 보면서 이걸 부모에게 이렇게 그 이야기 해야지 될까 말아야 될까 이런 생각도 하게 되고, 그래서 가능하면 부모를 귀찮게 하거나 부모가 이건 내가 얘기해줘도 들어줄 수가 없는 부탁이다 그런데도 그걸 이렇게 해달라고 조르지는 않을 겁니다. 그만큼 철이 들면 부모의 마음을 먼저 생각하게 되고, 그래서 내 욕심만 차리려고 내 부탁만 내 청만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고 오히려 부모가 알아서 자녀를 사랑하는 마음에서 자녀가 원하는 것보다 어쩌면 더 많은 것을 주기를 원하고 또 그렇게 하는 것이 부모의 마음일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실 우리 신앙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앙의 어린 단계 혹은 신앙이 적을 때에는 이것 해달라 저것 해달라 해달라는 것도 많고, 뭐 자판기에서 돈 몇백 원 넣고 누르면 자기가 원하는 거 나오듯이 그렇게 나오기를 바라는 그런 기도를 할 때가 많지만, 이제 정말 그야말로 성숙된 신앙인이고 좀 더 단계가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개인적으로 자기에게 필요하고 자기가 원하는 것을 원하기보다는 오히려 어, 많은 사람들을 위해서 필요한 것, 또 직접 나에게 필요한 것보다는 또 이렇게 그 많은 사람을 위해서 필요한 그런 것들을 먼저 생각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기도라는 것이 단지 우리가 무슨 하느님하고 흥정을 해가지고 내가 하느님을 잘 흥정해가지고 잘 이렇게 하느님께 잘 말씀을 드려가지고 그걸 받아내는 것이 아니고, 어, 오히려 기도라는 것은 그야말로 내가 하느님의 뜻을 더 잘 실천할 수 있도록, 실행할 수 있도록, 또 내가 하느님의 뜻에서 어긋나지 않게 살 수 있도록, 그리고 내가 누군가에게 도움이 될 수 있고 또 늘 누군가의 그에게 필요한 사람이 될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되기를 바라는 그런 마음이 훨씬 더 성숙된 마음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그 밖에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들은 정말 내가 하느님께 청하기도 전에 하느님께서는 이미 잘 알고 계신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미 기도를 드렸으면 그 기도 드린 것은 이미 그 기도가 이루어진 것으로 생각해라, 그런 말씀도 예수님께서 해주셨는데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도라는 것을 단순히 내가 원하는 것을 요것저것 뭐 이렇게 조목조목해서 뭘 해달라고 원하는, 청하는 그런 것이기보다는 오히려 정말 하느님의 마음을 먼저 생각하고 하느님의 뜻을 먼저 생각하고 그 뜻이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것이 진정한 성숙한 신앙인의 기도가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물론 다급하고 또 당장 나에게 필요한 급한 일들, 어, 발등에 불어, 불이 떨어진 일들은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다급하게 기도를 하게 됩니다. 그건 어쩔 수 없어요. 그건 인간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긴 하지만, 그러나 하느님께서는 그, 그런 어떤 인간적인 또 나의 욕심을 또 나의 어떤 것을 채우기 위한 그런 기도보다는 하느님의 뜻이 먼저 이루어지길 바라면 나머지는 하느님께서 우리가 청하는 것 이상으로 더 많이 주시고 그것을 채워주신다는 사실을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여러분들이 기도를 하면 그 기도가 이미 이루어진 것으로 생각하시면 될 거라는 생각이 들고, 그래서 기도는 하느님이 들어주신다, 안 들어주신다 그렇게 할 것이 아니라 내가 과연 올바른 기도를 올바르게 바치고 있는지 그것을 먼저 생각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모인 모든 이에게 강복하소서. 주님과 함께 가서 사랑을 실천합시다.
파견성가 사백팔십일 번입니다.